지금부터 소코 타임. 소코 지난 이야기. 야생공룡이 자꾸 괴롭혀 집 보강 작업을 한 소코. 안심하고 발전을 하고 있었으나 렉스가 울타리를 넘어 집으로 들어온다. 과연 소코는 프테라와 스테고를 지킬 수 있을 것인가?
안돼. 제발. 와, 살았다. 아, 스테고 살았다. 아, 이거 그냥 들어오네.
Nope.
110. 110.
Nope.
250이다. 아, 없어졌다. 아, 이거 빽빽하게 나서 보이지도 않는데. 아, 잃어버렸어. <clears throat> 아, 잃어버렸네. 아, 또 다시 찾아야겠네.
<coughs> 그리고 요거 이제 그 렉스 때문에 공룡이 다 죽어서 여기를 울타리 이거 다 부시고, 요거 공룡 게이트, 요게 큰 문이 요게 이제 공룡 게이트거든요. 디노 게이트. 요걸로 싹 다 이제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싹 교체해서 이쪽까지 싹 다 하고, 일단 요거 작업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공룡을 그려야지. 아니, 공룡을 여기 몇 마리 있었는데 많았어요. 여기 공룡 한 5마리인가 있었는데 다 죽었어요, 렉스 때문에. 그러니까 일단 여건을 만들어놔야 되기 때문에 일단 공룡 테이밍부터, 아, 공룡 그래 디노 게이트부터 다 만들게요. 쟤는 오씨 랩터다. 와, 나 이거 걸리면 다 뺏기는데. 저 보이죠? 정면에 저기 렉스 보이죠? 이 색깔 예쁜데? 오, 페인트 맞은 것 같네. 저 뒤에 또 한 마리 더 있네. 두 마리네. 이렇게 씨. 일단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살려야 돼, 쟤를. 오, 왜 이렇게 멀리 왔어? <clears throat> 오, 깜짝이야. 와, 씨, 큰일 날 뻔했네. 여기가 이렇게 험하다니까요. 와, 나 여기 뭐 무서워서.
Hello.
깜짝이야. 아, 이거 그거부터.
아, 저기 랩터가 계속 왔다 갔다 그래서 내 그랑조 타고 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라 슈퍼 그랑조! 그랑조 그랑조. 이게 생각보다 세요. 초식이지만. 저 싸우고 있죠 정면에. 전에 친구들 싸우고 있네 벌써. 안 죽어. 훨씬 세죠? 벌써 잡았고. 내가 이게 체력이 14,000인데 어딜 감히. 다시 복귀하자 그랑조. 초식도 초식 나름이지. 얘는 그랑조 때. 한 마리가 저 정면에 내 디플로를 잡고 있네. 디플로래 디에고를 잡고 있네. 또 도에디죠, 도에디. 새끼. 오늘 레벨 높다. 180이면. 갇혔네 여기. 아, 도에디 잡는 게 아니구나. 왜 갇혔지? 에이 에이 에이. 저거 110짜리다. 아, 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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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요 근처에 프테라가 계속 20, 30 이런 거, 20, 30 이런 거밖에 없어서. 제발 가지마. 제발, 제발. 제발. 공키라. 내 마비아살 어디 갔어? 아, 나 마음이 너무 급해. 마비아살 어디 갔지? 아, 있네. 제발, 제발 가지마. 너무 놀랬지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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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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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제발. 됐고요. 머리 한 방, 두 방. 아, 예. 아, 진짜 너무 30짜리 이런 거 타고 다니니까 <clears throat> 아, 너무 힘들어가지고. 자, 자, 고마워. 하나, 머리. 고마워. 예, 누웠고. <laughs> 제발, 제발, 제발. What the fuck? 아, 안 돼. 실수야. 제발, 제발, 제발. 야, 110짜리 버려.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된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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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제발, 제발. 온다. 아, 제발. 내 프테라 잡는다고 진짜 몇 번, 한 5번 넘게 죽었는데. 아, 됐다. 제발. 한 번. 따. 아, 예. 아, 진짜. 제발 아무도 오지 마라. 일단 그래도 110짜리 쟤는 이제 됐을 것 같은데. 아, 예, 됐고. 컴온. 컴온, 컴온. 컴온, 컴온. 아이씨, 바본가? 뭐 안장이 있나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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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그치, 그치, 그치. 일로, 일로, 일로. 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, 니 때문에 지금 얘도. 아이씨. 나 안장 다 잃어버린 것 같은데. 없잖아. 나 저거 프테라 안장 만들지도 못하는데.
어떡하지? 잘 불러야 되겠네. 얘를 예, 랩터 선택했고, 일단 이름은 나중에 다 짓고.